뭐야, 신호등이 없어졌는데? 송 고마워. 샥샥. 안녕하세요. 네, 감상호랭이 호득스입니다. 아, 오늘 등산을 가려고 하는데 아, 요즘 코로나 사태가 너무 더 심각해져 가지고 오늘은 방역에 아주 효과적인 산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송이랑 호야가 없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거리두기 하고 있다 보니까 안 만나기로 했어요, 한동안. 그래서 아쉽지만 오늘은 저 혼자, 하지만 코로나 걱정이 일도 없는 이런 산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주 획기적인 산입니다. 여러분 한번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지금 집에서 뭘 할 거냐면은 간식 준비하려고요. 지난번엔 계란 토스트를 썼었는데 오늘은 조금 산하면 이제 제가 자주 먹는 간식입니다. 부추전. 집에 재료가 하나도 없어서 사러 가야 되거든요. 재료를 한번 리스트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부추. 음, 아마 지금 저희 집에 부침가루가 없어서 부침가루, 그리고 조개, 해물 들어가면 맛있겠죠. 근데 제가 해봤는데 조개만 하면은 조금 씹는 맛이 조금 부족한 듯 해서 저는 씹는 맛 해서 새우, 맵싹하게 고추 넣어볼까요? 고추 매운 걸로. 전 하면 또 이제 같이 먹어야 되는 게 하나 있죠. 네, 막걸 밀키스 살래요. 그래도 같이 마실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밀키스 오늘은 탄산 한번 사서 이렇게 해서 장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그 전에 한번 호야랑 송이랑 한번 통화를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한데 일단은 여기까지. 어, 뭐야, 신호등이 없어졌는데? 신호등 사라졌다. <laughs> 어떡해. 신호등이 무너졌어요. <laughs> 아, 부침 이거 아니야. 와, 오늘 날씨 진짜 등산 가기 너무 좋은 날씨. 대박. 태풍 끝나고 이러, 이럴 수 있나? 태풍 끝났으니까 이러는 건가? 너무 좋네요. 고추, 고추, 튀김가루, 새우. 조개가 없어. 어, 뭐. 이런 거지. 이거 다 넣고, 다 넣고. 이거 넣고. 디엔에이.
와우.
호야, 똥 보고 있니? 오늘은 혼자 먹을게. 미안해. 완성! 자, 한 판 더 하겠습니다. 이거 좀 해봤을 때 그냥 이거 확실하진 않은데 경험상 이렇게 톡톡 쳐, 쳐주면은 이 밑으로 사이사이로 기름이 잘 들어가더라고요. 이렇게 좀 뜨면서. 전구지! 제주도에선 세월이라고 하는데 여기선 전구지. 아, 너무 뜨거워. 잘했어. 아우, 코리안 피자, 전구지 피자. 부추전 완성했습니다. 와, 와, 와. 자, 이제 이거를 우리가 이제 가져가야 되니까, 아, 그 전에 하나 이제 보여드릴 게 있는데, 송이 저 등산 간다고 도시락통을 <laughs> 선물을 해줬는데 얘도 좀 보통 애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뭐 어떤 거냐면은 어떡하죠? <laughs> 네, 이거 선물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써봐야 되는데, 이 할 거면 미키마우스라도 해주지. 이 핑크핑크한 이 뭐지? 식판과 네, 수저와 포크까지 여기다가 꼭 담아가지고 이번 영상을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썰어서 담아볼게요. 잠시만요. 아, 맞다. 네, 컵까지 있습니다. 여기 심지어 빨대까지 있는데, 아, 빨대 어디 갔지? 너무 고마워. 자, 자체 비지엠 따다다다. 송 보고 있나? 덕분에 고맙다. 음, 이거 어떻게 담아야 되지? 어, 새우 두 마리 어떡하지 이거? 음, 음, 음. 아, 이쯤에서 이거 한번 해줘야지. 얼마나 맛있게요. 네. 다음 판. 근데 넣을 데가 없는데. 어, 완벽해. 어어어, 아! 새우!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이렇게 해서 오늘 간식 준비 다 끝났습니다. 야, 이건 이따가 우리 정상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니까.
네.
어?
여보세요.
호?
안녕하세요.
호?
아, 위. 왜 저래?
어, 뭐 하고 있었어?
아, 저 형 생각
끊, 끊을까?
하고 있었죠.
아, 나 이제 등산, 등산 가려고 짐 싸고 있어.
오늘 날씨 좋네요. 이 시국이에요?
지금요?
야, 그, 너네는 모르는 산이 있어. 이 코로나 엄청 청정 지역인 산이 하나 있거든? 내가 거기 가려고. 근데 우리는 대면을 하면 안 되니까.
근데 저희는 놔두고,
뭐?
그런 데가 어딨어요?
다 있어. 내가 다음에 데려가 줄게. 예, 보면 깜짝 놀랄 거야, 아마.
어,
어쩐지 오늘 저희를 놔두고 그렇게 혼자 가시네.
우리가 지금 만날 수, 마! <laughs> 만날 수 없으니까 하는 거야.
그쵸, 맞습니다.
어, 호 어떻게 지내?
아, 산 가고 싶어. 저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합니다.
그래, 내가 빨리 산으로 데리고 와야겠네. 송은?
저요?
음.
<laughs> 아, 저 개강해가지고 비대면 수업 듣고 있었어요.
아, 아, 맞네. 너 학교 가는구나. 송!
네? 네?
도시락통 잘 쓸게.
당연하죠. 누가 준 건데.
어, 내, 내가 진짜 너, 너, 너무, 너무 고마워가지고 내가 눈물이 날 뻔했어.
아유, 한번 흘리셨네.
음. 다음에 볼 때 두고 보자.
아, 괜찮습니다.
확실하. 그래. 어쨌든 고마워. 잘 쓸게.
네.
그래, 안녕.
네, 들어가세요.
아, 이제 가방 메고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차렷!